잠시 후 10시부터 약 30분 동안 2층 대강당에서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분들을 추모하기 위한 기억식 행사를 개최할 예정이오니 부서 전 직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즉시 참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1번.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10시부터 약 30분 동안 2층 대강당에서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분들을 추모하기 위한 기억식 행사를 개최할 예정이오니 부서 전 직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즉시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보현, 권지혜, 김다영, 김민정, 김송희, 김슬기, 김유민, 김주희, 박정슬, 이가영, 이경민, 이경주, 이다혜, 이단비, 이소진, 이은별, 이혜주, 장수정.
앞쪽으로 앉아주시면 앞자리 좀 해주세요.
베이비
세월호 참사 11주기 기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세월호 참사 11주기를 맞이하는 해입니다. 오늘 행사는 희생자들을 기억하고 생명을 존중하고 안전한 사회 조성을 위해 마련하였습니다. 다 함께 묵념.
11년 전에 4월 16일 아침 생각만 해도 다시 떠올려봐도 여전히 참담하고 안타깝습니다. 제주로 수학여행을 간 학생들은 15일 아침에 집을 나올 때 얼마나 설렜을까. 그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배를 탔을 테고, 그리고 16일 오늘 아침 배 안에서 아침을 맞았을 것입니다. 안산에서 버스로 인천을 가서 인천에서 다시 뱃길로 제주도까지 가는 여행길이었는데, 당연히 평생 남을 재미있고 아름다운 수학여행을 기대하면서 마음이 부풀고 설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4월 16일 아침 조류가 거센 진도 앞바다를 지나던 세월호는 갑자기 중심을 잃은 채 기울어지기 시작했고, 아침 8시 51분 119 구조 요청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9시 35분 해경 함정이 도착했고, 배가 침몰하기 전까지 단원고 학생 325명을 포함한 476명 가운데 172명이 구조됐고 304명은 끝내 바닷속에서 나오지 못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오전 10시 30분 이후에는 단 한 명도 구조되지 못했습니다. 11년 전 지금 이 시간 아이들은 차가운 바닷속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단원고 학생들과 선생님 그리고 일반 승객 희생자 304분 모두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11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고통은 남아 있습니다. 눈물이 마르지 않는 건 가족을 잃은 상처는 평생 아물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모닝커피를 들고 출근하는 28 또는 29살 직장인을 볼 때, 작업복을 입고 땀을 흘리는 청년들을 볼 때, 밤늦게 <clears throat> 가게 문을 닫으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젊은 자영업자를 볼 때, 좀 늦은 나이에 새로운 꿈을 찾아 좌충우돌하는 청년들을 볼 때, 단원고 희생 학생의 엄마 아빠는, 그분들의 가슴에는 어떤 마음이 밀려들까요? 여전히 참기 힘든 감정이 한없이 솟구치겠죠. 자식이 먼저 세상을 떠나는 것을 참척지변이라고 말합니다. 참혹한 슬픔이란 뜻이죠. 비통함이 처절해서 가늠하기 힘든 슬픔을 참척지변이라고 한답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이란 뜻으로 단장지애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지난 11년 동안 세월호 가족들은 참혹한 슬픔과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을 견뎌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다른 아픔이 쌓였습니다. 이제 그만 잊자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고, 거짓과 왜곡으로 상처를 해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가족들은 참 강하게 버텼습니다. 진상규명을 외치면서 엄마들이 삭발을 하기도 하고 단식을 하기도 하고 삼보일배를 하기도 했습니다. 함께하는 시민들은 팽목항을 찾았고 안산을 찾았고 긴 행렬에 함께했습니다. 특별법이 만들어지고 특조위가 구성이 되고 2017년 4월 3년 만에 세월호가 인양됐지만 진실은 아직 떠오르지 않았다며 분노는 계속됐습니다. 희생자 가족과 시민들이 진실 규명을 외친 이유는 단 하나, 희생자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더 이상은 사회적 참사가 반복되지 않는 사회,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참사는 이어졌습니다. 골목길에서 인파에 떠밀려 생을 마감한 이태원 참사, 시내버스 안에서 어이없는 죽음을 맞이한 오송 지하차도 수해 참사, 여전히 의혹이 남아있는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 하루가 멀다 하고 사회적 죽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평생 직장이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다니는 회사에서, 생산의 주역들이 모여있는 노동 현장에서, 아르바이트하는 일터에서, 심지어 가장 안심이 된다고 하던 학교에서 우리는 죽음을 목격합니다. 그것은 개인의 죽음이 아니라 사회적 죽음입니다. 우리가 수많은 사회적 죽음을 기억하자고 말하는 것은 참다운 애도의 마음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애도하는 동안에 우리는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구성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눈물을 흘리고 저항하던 그 기억들은 한 개인의 기억이 아니라 집단의 기억이고 우리 모두 기억의 공유입니다. 그 집단 기억은 우리에게 동시대를 살고 있다는 동질감을 부여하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아울러 함께 죽음을 겪고 있다는 의식은 죽음을 막아야 한다는 책임으로 발전합니다. 그래서 애도하는 시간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아이들을 살리지 못했다는 죄책감, 청년들을 살리지 못했다는 미안함, 평범한 시민을 구하지 못했다는 상실감, 그리고 타인의 죽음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 있다는 부채의식을 가질 때 사회적 죽음을 줄일 수 있고 올바른 대책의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내년에는 12년 전의 오늘을 떠올리고 그 다음 해에는 13년 전의 오늘을 기억하면서 좀 더 안전한 사회와 생명을 존중하는 의식이 촘촘한 그물처럼 만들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아이들과 학생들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 때로는 싸워야 하고, 때로는 목소리를 높여야 하고, 때로는 스스로를 반성하면서 살펴봐야 합니다. 안전불감증은 헛디디면 언제든 빠질 수 있는 함정과 같고, 낡은 관행이나 안일한 인식으로 대처하는 안전 문제는 사고로 안내하는 잘못된 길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세월호 참사 11주기를 맞아서 모든 사람이 존중받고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나라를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세종교육공동체 모두와 함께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희생자의 명복을 빌며 잊지 않겠다는 약속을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약속이 참여이고 약속이 실천이라는 것도 잊지 않겠습니다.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1년이 가도 10년이 가도 난 잊어가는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과거의 아픔은 지금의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 갈까요?
겨울이 가면 봄이 옵니다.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듯 어둠이 지난 자리엔 반드시 빛이 듭니다. 우리의 단원고 4.16 기억교실처럼 말이죠. 단원고 4.16 기억교실엔 꿈이 있습니다. 수학여행 전날에 부풀었던 꿈, 별이 된 아이들의 250개의 꿈, 그 꿈을 지켜나가는 유가족과 친구들의 꿈, 10년이 넘게 단원고 4.16 기억교실과 함께해온 많은 사람들의 꿈, 그리고 오늘 별이 된 아이들과 마주한 당신의 꿈. 단원고 4.16 기억교실은 떠나간 별들을 그리워하며 오늘의 우리가 내일을 생각하는 곳입니다. 아픈 역사의 상처를 담고 있는 장소를 다크 헤리티지라고 부릅니다. 유대인 학살의 역사를 담고 있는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 제2차 세계대전 때 원자폭탄이 떨어졌던 장소인 일본의 히로시마 평화기념공원 등은 지금도 전 세계인이 찾는 대표적인 다크 헤리티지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독립과 민주주의의 역사를 간직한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광주 민주화 운동의 정신을 보존하고 있는 5.18 기념공원, 해방 직후 수많은 민간인 학살을 기억하고 기리는 제주 4.3 평화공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2014년 세월호 참사로 별이 된 아이들의 꿈이 깃들어 있는 단원고 4.16 기억교실도 있습니다. 많은 다크 헤리티지들이 국가와 지자체, 유엔 등 세계 기구에 의해 인류가 계승해야 할 기억과 기록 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유산화한다는 것은 그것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경험하고 그 경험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그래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유산의 의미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부정적인 역사, 인간의 야만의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되돌아보지 않고 그것을 자기 삶에 녹여내지 않으면 정말 엄청난 그런 사태에 인간은 봉착할 수밖에 없다는 게 어찌 보면 역사학의 흐름의 하나입니다.
다크 헤리티지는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되는 역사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자체로 지울 수 없는 역사의 증거가 됩니다. 기억. 기억은 어쩌면 인간을 가장 인간답게 만드는 거울일지 모릅니다. 그래서 기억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발판입니다.
강수정 이 ROHL 댄스와 현재까지 얻은 34점 수상입니다.
우리가 이제 기쁨만 나누는 게 아니라 슬픔을 나누지 않습니까? 왜 슬픔을 나누나요? 그 슬픔에 처한 사람들의 삶의 고통을 나누어 가짐으로써 그 고통이 말하자면 좀 줄어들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계속 경험을 하듯이. 그것을 사회가 나누어지는 것은 우리 인류가 지혜롭게 살아내는 그런 과정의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4.16 기억교실을 한번 방문하고 내 삶에서 꿈을 찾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나와 함께 공동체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리고 그 모두를 함께 보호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고 갈 거거든요. 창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원래 모습을 그대로 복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온갖 애를 다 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가족들의 가슴을 다한 노력이 그 안에 알알이 박혀 있는 겁니다. 그 시민들의 움직임 역시 응원 또는 함께 투쟁이라는 측면에서 다양하게 기록이 남아있어요. 그런 요소들이 온전하게 종합적으로 남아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것이 갖는 한국 사회에서의 세계사적 그리고 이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개개인의 어떤 성찰적 삶을 위한 의미, 이런 면에서도 꽉 차 있거든요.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는가? 별이 된 아이들의 꿈은, 그리고 그 기억은 오늘의 우리를 움직입니다. 생명의 소중함, 안전의 중요성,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야 할 세상에 대해.
결국은 애도라고 하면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위안해 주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자기화돼서 자기 삶을 바꿔가는 것이고, 자기의 삶을 바꿔간다는 것은 조금 더 집합적으로 사고하면 그것에 의해서 사회와 국가가 바뀌어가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애도행위는 슬픔을 함께 나눔과 동시에 인간의 삶을 또는 사회의 지향을 또는 국가의 모양새를 사람답게 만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역사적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원고 4.16 기억교실에서 우리는 다짐합니다. 기억하겠다고.
이어가겠다고. 내일을 꿈꾸겠다고.
오늘 기억 행사를 통해 직원분들께서 희생자를 기억하고 생명과 안전의 소중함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1층 로비에 안전주간 게시판이 마련되어 있으니 직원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1년이 가도 10년이 가도 난 잊어가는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